네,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도 아주 재밌는 그런 사활 문제를 하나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은 어, 이 백대마를 지금 공략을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인데, 이 흑돌들이 지금 이 백두 점과 수상전을 벌이고 있기 때문에 어, 지금 다소 급한 그런 모습이죠. 그래서 그렇게 쉽지만은 않은 문제인데요. 이 상황에서 깨끗한 묘수로 백대, 백 전체를 잡아낼 수가 있습니다. 자, 어떻게 하면 가능할까요? 이번 시간도 즐겁게 같이 한번 바둑여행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제일 쉽게 떠오르는 수는 아무래도 두 점을 이렇게 요리를 해가는 수입니다. 어, 여기에서 이제 수상전의 기본 원리를 말씀드리면 당연히 이렇게 생각을 할 확률이 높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를 이렇게 띄어서 찌르면은 막아서 사궁으로 살 수가 있죠. 치중 가는 것은 지금 빅도 안 납니다. 물론 여기에서도 사 번으로 더 좋은 수는 이렇게 육궁을 내고 살게 되면은 빅도 안 내주고 깨끗하게 살릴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길도도 밑에 붙여가서 양쪽이 맛보기가 되죠. 자, 이게 지금 기본적으로 생각할 수 있는 그런 수읽기의 방향인데, 백도 조심해야 된다는 거죠. 왜냐면 이 번을 무턱대고 단수를 쳤다가는 흑이 받아주질 않는다는 거예요. 바로 나오는 수가 있죠. 여길 두고 백은 막을 수밖에 없어요. 그냥 여길 무시하는 순간 뚫고 나가게 되면 이 한 점을 따내도 지금 옥집밖에 안 되고 백 전체가 잡히게 되기 때문에 사 번으로는 반드시 여기를 막아야 되는데, 그때 끊어가는 타이밍이 좋아서 이 두 점을 버리고 다시 다섯 점을 제압하면서 백대마를 모두 포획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런 당연해 보이는 자리를 습관적으로 생각하지 않는 게 참 수읽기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백은 어, 맛을 아낄 줄 알아야 되는 거죠. 이 번을 한번 아꼈다가 그냥 이렇게 연결을 하면 깨끗하게 살릴 수 있습니다. 자, 왜냐면 흑이 밀고 들어오는 순간 막는 게 바로 선수가 되기 때문에 이렇게 살려주면 되고요. 흑이 밀지 않고 다른 치중을 갈 때 결국 이 자리는 지금 백의 권리가 되기 때문에 대마가 쉽게 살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래서 그냥 단순하게 여기를 제압하는 것은 이 번으로 연결하는 수가 좋아서, 어, 잡으러 갈 수가 없습니다. 자, 물론 이제 이 번으로도 뛰어도 되긴 됩니다. 자, 그럼 결과를 보면은 찌르고 나서 흑이 치중 가는 것은 어차피 안 되기 때문에 여기를 밀고 들어가야 되는데, 이렇게 둬서 두 집을 내고 살 수가 있죠. 그래서 굳이 호불호를 따져보자면 두 집을 내고 산 것보다는 넉 집을 내고 사는 것이 당연히 두 집 더 유리합니다. 자, 이래서 지금 결론적으로 그냥 잡는 게 되질 않는데, 자, 요럴 때 또 많이들 생각할 수 있는 수읽기 방향이 바로 어딘가를 일단 치중 가고 보는 수가 되겠죠. 자, 치중을 요런 식으로 가는 걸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요 자리가 지금 급소자리 중에 하나거든요. 자, 이거는 이제 이렇게 해달라는 거죠. 잡으면은 나와 끊어서 딱 걸렸죠. 백이 여길 두면은 흑이 잡아도 되고 안 잡아도 백이 여길 두면 빅밖에 안 나기 때문에 백 전체가 잡히게 됩니다. 자, 그래서 지금 백은 이 번으로 무턱대고 성급하게 잡았다가는 전체가 잡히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흑이 원하는 것은 뭔가 이런 식으로 그럼 둬달라는 거예요. 그때 이렇게 두면은 오궁도화로 딱 걸렸죠, 백이. 네, 이렇게 해도 여길 둬서. 그러면은 그 다음으로 떠올릴 수, 볼 수 있는 수가 바로 이렇게 두는 수인데, 이거를 이제 기다렸다가 여기를 넘어갑니다. 자, 얼핏 보면 촉촉수로 보이지만 흑은 다 연결해줘도 양자충으로 백돌 전체가 잡히고 맙니다. 자, 그러면은 백의 응수는 뭐가 최선일까요? 백은요, 여기를 가만히 호구쳐서 두는 수가 좋습니다. 자, 그리고 흑이 만약에 넘어간다면은 조심해야 돼요. 이게 항상 착각하기 쉬운 형태거든요. 이렇게 착각하기 쉽지만 흑이 잡혔죠? 오 번으로 여기를 두는 순간 자충이 되기 때문에 백돌이 모두 잡히게 됩니다. 자, 그래서 사 번으로도 요 자리를 이어가는 수가 좋아서 여기를 연결할 수가 없기 때문에 흑이 지금 두 점을 제압할 때 백이 두 집을 내고 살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흑도 삼 번으로 좀 더 정확한 수수는 여길 끼워서 연결하면 그때 넘어가서, 지금은 촉촉수를 만들 수가 없기 때문에 이 패가 지금 이 모양 흑이 치중간 거의 최선의 결과가 됩니다. 자, 그래서 지금 패가 과연 정답일까요? 뭔가 좀 아쉽죠. 패를 정답으로 하기에는. 그 다음에 또 떠올려 볼 수 있는 수는 역시 이런 곳을 치중 가는 수인데, 지금 이것도 이제 여기를 잡아달라는 건데, 자, 이 경우는 지금 백이 그냥 이렇게 이어가면은 여기를 밀고 들어오는 것이 가능하지가 않기 때문에 흑이 두 점을 제압해야 되는데 최악의 결과가 됩니다. <clears throat> 백이 궁전을 짓고 살, 살 수가 있죠. 자, 그래서 지금 위로 치중 가는 것도 잘 안 됩니다. 그 다음에 또 떠올려 볼 수 있는 수는 어딜까요? 지금 이제 떠올려 볼 수 있는 수는 바로 여기 치중 가는 수. 이것도 이제 나와 달라는 건데요. 나오는 거는 뭐 흑이 너무 해피한 결말이죠. 자, 백의 최선의 응수를 읽어보는 게 묘미가 있는 그런 문제입니다. 이렇게 두고 싶은데 여길 찝는 순간 자충이 걸려서 뭐 촉촉 쓰고 뭐고 할 시간 자체가 없어요. 먹여쳐도 어딘가를 들어갈 시간이 없다는 거죠. 그래서 이걸 이어야 되는데 이거는 여기를 두면은 자충으로 모두 잡히게 됩니다. 자, 그렇다고 여기를 두는 것은 이어서 역시 백이 잡히죠. 자, 그럼 백의 최선의 응수는 이제 보이시죠? 붙여서 그냥 패를 하는 정도입니다. 이것도 패가 나죠. 이으면은 쳐서 결국은 이 패를 해야 돼요, 지금.
자, 뭔가 좀 아쉽네요. 그 다음으로 떠올릴 수 있는 수가 이런 수도 있거든요. 붙여서 여길 두면 여길 둬서 단수 치면은 젖혀서 패를 하고요. 이걸 두는 것은 오히려 자충이라서 백대마가 지금 다 잡히게 됩니다. 자, 지금 패가 많죠. 여길 둬도 패, 여길 치중가도 패, 여길 붙여도 패. 그러면 당연히 정답이 아닙니다. 자, 이제 정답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정답은요, 바로 이 자리를 침착하게 나와주시고요. 어, 여기서 잡으러 가는 게 아니죠. 잡으러 이 두 점을 잡고 나면은 여기 호구를 주는 순간 두 집이 나기 때문에, 그렇다고 해서 적의 급소는 나의 급소라고 이렇게 치중을 가더라도 안 됩니다. 이것도 맛보기가 돼요. 자, 이래서 지금 삼 번으로 이 자리를 끊어줍니다. 그럼 백이 제압을 할 때 여길 들어가요. 따내겠죠. 아직도 얼핏 보면 맛보기로 보이는데 여기를 한 번 더 들어갑니다. 백은 양자충이에요. 지금 따내는 걸 기다렸다가 여길 둬서 이 두 점을 잡지 않아야만 이 백대마를 잡을 수 있는 그런 문제였습니다. 자, 처음 문제로 돌아가서 이 문제의 핵심 포인트는 이거를 잡는 순간 백이 궁도 자체가 다음 단수가 선수이기 때문에 살아버리는 그런 형태예요. 그래서 이 두 점을 제압을 하지 않고 이 백대마 전체를 공략해야 잡을 수 있는 그런 문제였습니다. 다소 좀 현혹되기 쉬운 그런 문제였는데요. 자, 여러 가지 면에서, 면에서 그리고 백의 응수에서도 좀 술기를 이것저것 공부해 볼 수 있는 그런 재밌는 문제였습니다. 자, 이번 시간도 즐겁게 바둑판을 지휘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저는 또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